요리를 갈망하고 저를 뛰어넘고 싶어하는 고등학교 일 학년 조용성이라고 합니다.
저는 요리를 좋아하고 모두의 입맛에 맞는 요리를 만들고 싶은 고등학교 삼 학년 고준영입니다. 평소에 어, 남한과 북한의 통일이나 그런 거에 관심도 있었고 이 대회를 통해서 더 찾아보니까 북한의 요리에 대해 더 관심이 가게 되어서 어, 참가하게 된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일산고 조리학과 삼 학년 박민영, 네.
홍지연입니다.
저희가 이 대회에 참가한 이유는 한번 아니, 경험을 쌓고 싶기 위해 나오기도 했지만 한 번쯤 북한과 남한을 위해 음식을 만들어 보고 싶었습니다.
저는 경민대학교 호텔 외식조리학과에 재학 중인 이 학년 김동우입니다.
이제 직장을, 직장에 다니고 있는 박준혁입니다.
심사위원 분들하고 이제 다른 분들에게 새로운 음식 또는 흥미로운 음식을 보여주기 위해 저희가 참가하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조리학교에 재학 중인 열아홉 살 이승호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조리학교에 재학 중인 열아홉 살 고정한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이번 대회를 그 서- 담임 선생님의 말씀을 통해서 처음으로 알게 되었는데요. 저희가 위탁학교에 처음 오면서부터 그 열리는 대회들을 많이 나가서 경험을 많이 쌓아보자라고 생각했었어요. 그랬는데 담임 선생님이 마침 좋은 대회를 추천해 주신 것 같아서 나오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종로산업정보학교 조리과에 재학 중인 성윤호,
전민석입니다. 저희가 요리를, 요리를 사랑하는 만큼 열정적으로 노력했던, 열, 열정적으로 했던 노력과 시간이 헛되이지 않게끔 좋은 결과를 마주하고 싶습니다.
저희 요리는 북한식 만둣국을 만들어 보았으며 육수는 멸치와 고기를 사용하여 담백함과 시원함을 어, 느낄 수 있도록 만들어 보았습니다.
북한에서 숭어에 대한 요리를 받았을 때 대접받는다고 느끼기 때문에 저희가 제대로 대접하고 싶다는 생각으로 숭어를, 숭어를 이용한 조림을 준비하였고요. 그리고 녹차꽃의 꽃말이 추억이기 때문에 같이 식사할 수 있었던 지난날을 회상하고 다음 만남을 기약하며 지금 이 식사를 또 다른 추억으로 마무리하기 위하여 천, 차와 전을 준비하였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요리는 한반도의 특산품인 장을 이용해서 첫 번째 메뉴는 된장 타르트, 두 번째 메뉴는 고추장 에스푸마를 곁들인 연저육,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한반도의 특산품인 매실을 이용한 아이스크림을 같이 준비해 봤습니다.
저희 팀은 약토끼곰, 피밥, 그리고 배속김치를 준비하였는데요. 북한에서는 익숙한 음식들이지만 남한에선 쉽게 접할 수 없는 음식들로 입맛통일 요리대회 주제와 적합하다 생각하여 선정하였습니다.
저희가 만든 요리는 평양냉면 신선로입니다. 이 요리를 선정하게 된 이유는 사람들에게 널리 알리고 싶고 북한인들에게 한국에는 이런 신선로라는 한국 전통 음식이 있다는 걸 알려주고 싶어서 한번 퓨전을 해봤습니다.